제이십오 회 국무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
대통령님께서 먼저 모두 말씀을 하시겠습니다.
네, 우리 총리 권한대행님을 포함한 우리 국무위원 여러분들, 요새 더 바, 더 바빠졌죠, 평소보다. 어쨌든 어려운 환경인데 다들 열심히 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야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일을 하는 국민들의 대리인이지 뭐 특정한 인연 때문에 하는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리고 한 순간순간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 일순간도 놓치지 말고 우리 오천이백만 국민들의 삶에 달린 일이니까 언제나 최선을 다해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음, 뭐 비상경제점검회의도 하고 또 일부 국무위원들 몇 분들과 또 회의도 하고 하는데 너무 잘해주고 계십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려요. 음, 뭐 약간 불안정한 시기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국민들 지켜보시는 분들도 많고 또 최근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좀 많이 개선되고 있어서 여러분들의 다 노력과 헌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음, 앞으로도 해야 될 일이 꽤 있을 텐데 오늘 진행은 공식 의결해야 될 것들이 몇 개 있고 저번에 남아있던 현안 토론도 좀 마저 해야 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열한 시 반 정도부터 한 열두 시 반 정도까지 잠시 휴, 좀 이렇게 정리를 하고 한 시부터 하면 좋겠는데 시간도 여러분도 바쁘실 테니까 그냥 열두 시 반부터 속개를 좀 할까 하는데 괜찮을까요?